안녕하세요. 초보자 코딩 초딩입니다. 이번 강좌는 이제 pictureBox끼리 이제 불투명도를 이제 쓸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건데요. 일단은 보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문제점이 뭐냐면 여기 자체가 이제 검은색이라고 주겠습니다. 컬러를 이미지로도 상관이 없지만 일단은 이렇게 줄 거고요. 여기서 pictureBox를 하나 써서 들고 오겠습니다. 그 후에 그림은 제가 하나 들고 올게요. 그림은 괜찮은 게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바탕화면이 어디 있을까요? 게임 만들기 이쪽에 가서 포로리, 예, 포로리 귀여우니까 포로리로 할게요. 네, 이렇게 하고 여기서 속성으로 하나, 속성이 아니라 여기로 가셔가지고 이렇게 stretch image로 주시고요. 생각보다 화질이 많이 안 좋게 나오네요. 이렇게 줘야 되나? 네, 이렇게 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pictureBox를 하나 더 옮겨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선택을 속성에 가셔가지고 화이트로 주시고 속성을 back color를 화이트가 아니라 이걸로 주겠습니다. 이렇게 줘버리면 지금 보이시죠? 이거를 잠시만요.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 하늘색으로 바꾸면 이런 문제가 지금 일어나고 있죠? 뒤에가 지금 통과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가셔가지고 pictureBox를 두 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pictureBox, 밑에 박스니까 bottom box, down box라고 그냥 줄게요. Down box라고 주시고 그 다음에 new picture box라고 주겠습니다. 이렇게 주시고 그 다음에 복사를 하신 다음에 up box, down box 위에다가 이제 보이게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up box로 넣어 주시고 아까 그거 좀 돌려 넣어 줄게요. 잠시만요. 안 돌려가지나? 안 돌려지네요. 그냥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down box 사이즈를 주신 다음에 new size, 여기서 사이즈는 한 어느 정도 주는 게 좋을까요? picture box를 하나 꺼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꺼내신 다음에 한 이 정도 크기로 주면 되겠죠? 여기서 속성으로 가신 다음에 사이즈 복사하고 그 다음에 location 또 만들어 주겠습니다. Location 또 new point, 이렇게 넣어주시고 location 위치도 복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미지 들고 와야겠죠? down box 점 image는 new bitmap 들고 오시고 여기서 골뱅이를 넣어주신 다음에 보기에 솔루션 탐색기를 가신 뒤 포로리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down box 점, 아니죠, 아니죠. 이게 아니라 this 점 control add 넣어주시고 down box를 넣어주신 다음에 이걸 그냥 이 상태로 두게 되면 이 텍스트 박스가 위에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down box가 제일 위에 판정되도록 bring to front를 넣어주시면 나오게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나오죠. 이렇게. 근데 지금 좀 잘려서 안 보이는데 down box 점 set mode로 size mode였던가? Size mode였던 것 같은데, 예, 맞죠? New size mode. 아, picture box인가요? Picture box size mode 점 stretch image. 이거 아닌데? 잠시만요. To string이던가요? 그 다음에 아닌데? 잠시만요. 아, 마이너스가 있어서 그러네요. 이걸 다시, 예. 이게 아니었던가? 잠시만요. 아, 이거네요. 예, 이렇게 저 앞에 new를 붙이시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하시고, 저도 가끔씩 헷갈리네요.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시작을 하시면 잘 나오죠? 이렇게 잘 맞게 나오고 있고, 여기에서 텍스트 박스를 하나 들고 있습니다. 아, 텍스트 박스가 아니라 location, 이거를 줄인 다음에 여기선 숫자 1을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이미지 선택을 하신 다음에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번거롭게 그냥 이거를 파일 위치 있죠? 파일 위치에다가 넣어주시면 되는데, 컴퓨터에 가셔가지고 최근 위치 가신 다음에 여기가 지금 현 위치가 아니야? debug 쪽에 가신 뒤에 잠시 현재 여기서 여기 위치 있죠? 자신의 해당 위치에다가 사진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쓰셔도 되거든요. 그 다음 꺼낸 다음에 여기서도 이걸 그대로 복사하신 다음 밑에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up box를 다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거는 필요 없고요. 이거는 빼주시고 이것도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걸 싹 다 지워주신 다음에 여기 아까 줬던 debug 있죠? 이거를 속성을 보시면 png죠? 5.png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5에 대한 해당에 대해서 보이게 되고요. 일단은 한번 제대로 나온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시면 투명화 설정을 안 해줬네요. 생각해보니까 투명화 설정을 안 줬고 그리고 사이즈도 아까 그것 때문에 안 되는데 일단은 컬러부터 손대도록 하겠습니다. 팩 컬러, u컬러 점, 그냥 컬러인가요? 그냥 컬러 점 투명, transparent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사이즈도 그대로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62, 53. 위치도 복사해 와야겠죠? 이렇게 복사해 주시고 그 후에 이제 위치 성정까지 다 줬고 일단 한번 볼게요. 여기서 실현하면 아까 그 상태로 나오죠? 여기서 pictureBox 이 자체에서 딱 멈추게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여기 밑에다가 this control 자체가 폼이라는 해당 자체로 돼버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downbox 점 컨트롤 그 다음에 점 add, 즉 한마디로 간단하게 말하면 이 down box에 대해서 이제 해당 컨트롤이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에다 up box를 넣으면 거기에 맞춰서 해당되게 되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실행을 해버리면요, 여기 지금 안 보이죠? 이게 왜 그 이유가 뭐냐면 폼 자체에서 기준으로 XY축을 잡아하는데, 그러면 이 위치가 여기서부터 이제 어느 컨트롤이냐면 지금 up box 이 상태에서 지금 기준이 됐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서 잡힌 331분의 202는 저 밑에 이 위치에 아마 해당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사이즈 위치로 방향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 down box 사이즈 있죠? 이 265를 복사하셔가지고 반으로 나눠주겠습니다. 130으로. 그리고 250은 여기서 125로 바꿔주시면 여기 딱 중간에 맞게 여기 5 보이시죠? 5가 잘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치를 잘 보기 위해선 좀 약간 여러가지 노가다 필요한데요. 차라리 이 클릭을 이벤트로 해서 끌리게 한 다음에 위치 이동해서 자신이 주고 싶은 상태를 여기 S축, Y축 해서 라벨을 이용해서 확인을 한 다음에 쓰는 그런 노가다 방식밖에 솔직히 답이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텍스트 박스 도구 박스에서 주는 거는 이제 여기에 해당돼서 여기 안에 포함되도록 화질을 설정 값을 주지를 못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노가다성으로 이렇게 써야 되는 불편한 점이 있는데요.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이제 방법을 찾으셔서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저 같은 부분은 이제 이렇게 이걸 잡아서 끌어서 올릴 수 있게 pictureBox 이미지를 여기 down box를 이제 임의대로 마우스 컨트롤대로 위치를 바꾸게 한 다음에 그 위치 자체를 여기 S축이랑 Y축 라벨을 이용해 가지고 보이게 안 보이게 그렇게 설정을 준 다음에 이렇게 위치를, 로케이션 위치를 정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5가 잘 안 보이려나요? 위치를 좀 옮겨 볼까요? 한 30에서 30으로 주는 게 좋을까요? 30에서 30으로 줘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0,0 여기 위치에서 30, 30 위치가 여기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하고 이제 투명화를 폼에 적용시킨 게 아니라 pictureBox나 이제 뭐 버튼 같은 데다가 적용시킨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가르쳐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